8강의 2번입니다. 자, 가겠습니다. 처음에 가니까 The Great Philosopher 제노입니다. 철학자 제노는 point out, point out이 지적했다. 자, that 이하라는 것을 지적을 했습니다. 철학자가 뭐라고 그랬냐면 If a traveler goes halfway to destination each day, 여기까지죠. 한 여행객이 간다면 halfway니까 한 절반 정도 간다면 어디에? 자, 그의 목적지에 매일, 그러니까 매일 조금씩 목적지에 다가간다면 그는 결코 그의 final destination, 최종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다. 답은 reach입니다. 전치사 쓰면 안 돼요. 도달할 수 없다. 자, 왜냐하면 since there is always 항상 another halfway, 또 다른 절반이 to go, 가야 할 절반이 남아있기 때문에. 자, 묶어야 되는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뭔 말이야 근데? 어? 맨날 목적지까지 절반씩 가면 못 간대. 이해해요? 자, 보세요. 이 말이야. 자, 목적지가 여기까지야. 여기서 출발했어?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절반이니까 여기까지 간 거지? 여기까지 갔어요. 맞죠? 근데 그 다음 날은 또 여기서 여기까지 남아있는데 여기서 절반이니까 여기까지 간 거네? 됐지? 그러면 다시 요만큼이 남아있는데 여기서 다 절반이니까 여기까지 간 거지? 그러면 계속 절반씩 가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미세하게 줄어든 거지만 항상 뭐는 남아있다는 거야? 절반은 남아있다는 거지. 그지? 그 말이야. 그러니까 그 절반만큼 목적지에 도달해 못해? 못한다 이 말이야. 오케이. 자, 하고 싶은 얘기가 뭔지 일단은 여기서 키워드가 될 만한 거는 이제 final destination이고요. 여기에 한 절반 정도만 간대요. 자, 그 다음에 형광펜 준비해야죠. 형광펜 준비하시고 뭐가 될지는 봅시다. 뒤에 걸 먼저 봐야 되겠네. 그는 may never reach, 도달하지 못할 겁니다. 궁극적인 knowledge, 지식에 about anything, 어떤 것에 관해서도 궁극적인 지식에 도달하지 못한다는 얘기가 저 앞에 뭐랑 같은 말이야? 요거에는 ultimate knowledge about anything, 뭔가의 아주 궁극적인 지식이라는 게 위에 뭐랑 같은 거야?
요거랑 같은 거죠. 그렇죠? 뭔가에 대해서 공부를 할 때도 마찬가지. 항상 절반만 하는 거야. 뭔가 배우려고 할 때도 한 절반만 알고 그 다음에 항상 남겨놓는 거지. 그럼 내용이 똑같은 거예요? 형광펜 내용이 똑같으니까 답이 뭐야? In the same way 마찬가지로죠. 마찬가지로입니다. 자, 그러나 we can always, 우리는 항상 take one step closer. 한 스텝 더 가까이 갈 수가 있습니다. To the rounded understanding of any phenomenon. 자, phenomenon 현상이에요. 어떤 현상에 rounded네, rounded.
완성.
둥근, 그렇지. 완성된 이해 쪽으로는 한 발자국 더 가까이 갈 수는 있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완성된 지식은 도달할 수 있어, 없어? 없는데 가까이는 간다 이거야. 연결해 볼게 또. 여기 완성된 이해가 앞에 뭐랑 같은 거야? 이거랑 같은 거지. Ultimate knowledge랑 같은 거죠. 그지? 거기에 도달은 못하지만 한 발자국 가까이는 갈 수 있는 거지. 맞아요. 자, 밑에 나온 거 지식에 도달은 못해도 가까이 갈 수는 있다 이 얘기입니다. 내려가겠습니다. 자, 지식은 in principle, 자, 원리상 at least 최소한 말이죠. 지식이라는 거는 <clears throat> 자, 무한히 무한히 팽창이 됩니다. 팽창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팽창이 되다가 뭐야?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그죠? expandable입니다. expandable. 무한하게. 자, 이렇게 해서 expandable 수식해야 됩니다. 그럼 뭐 써야 돼요? 부사 쓰죠. infinitely. 무한히 확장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clears throat> 지식이라는 거는 무한히 계속 커간다는 얘기야. 어? 아까 앞에는 지식에 도달할지는 완전한 지식에 도달을 해 못해? 못한다 그랬어요. 자, 또 지식은 말이죠. Also 본질적으로 내재적으로 inherently입니다. From physical things. Physical thing이라는 건 어떤 물리적인 것, 물리적인 것과는 본질적으로 같아 달라.
다르다. 자, different. 다릅니다. 자, 왜냐면, 자, 뒤에 보세요. 왜냐면, 자, as a rule, as a rule, 대체로, 대체로, if, 또 안에 들어갔네. If I use a gun, 내가 use a gun, gun이 뭐야? 총을 사용한다면 너는 동시에 그 똑같은 총을 사용할 수는 없기 때문에 동시에 부사네요. Simultaneously. 똑같은 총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자, because, because of야. 오케이. 뒤 보니까 주어 동사 다 있죠? 답은 일단 because예요. 자, 이거 말이 좀 어려워. 추상적이라. 철학자가 한 말이니까 말이 더럽게 어렵다. 그죠? 자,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처음에는 목적지 어쩌고 나오는데 이 철학자는 어떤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지식에 대해서 하고 싶은 거겠죠. 그죠? 일단 지식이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식의 속성이, 자, 볼게. 지식이라는 거는 특징이 뭐냐면 무한하게 팽창이 되는 거야. 무한적으로 팽창이 되는 거예요. 계속 늘어난다는 얘기잖아. 그렇죠? 그럼 물리적인 거하고 같아 달라? 것과 같아 달라? 다르다 이거죠. 과 차이가 있어요. 물리적인 것하고는 달라요. 지금 그 물리적인 것으로 얘가 나온 게 뭐야? 물리적인 것에 예로 나온 거? 총이잖아. 총. 총. 어? 총을 한 사람이 쓰면 다른 사람은 못 쓴단 말이야. 지식은 한 사람이 쓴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못 쓰는 건 아니잖아. 그지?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됐나요? 지식은 첫 번째 성격이 무한히 팽창된다. 또 물리적인 것과는 다르다. 다르다는 게 뭔 말이냐? If you use a dollar, 네가 1달러를 쓰면 I can't, 나는 그 똑같은 달러를 동시에 사용할 수는 없다. 자, 마찬가지네. 여기에 달러랑 같은 게 앞에 뭐야? 그렇지. 이게 gun이잖아. 그렇죠. 가서 찾아오시면 됩니다. Gun이고요. 이 gun이 바로 앞에 있는 physical thing이 되는 거죠. 그지? 그러니까 물리적인 것, 물건 같은 거는 동시에 사용이 가능해? 안 돼? 안 돼. 그렇지. 그러나 반대로 얘기하는 거니까. 물리적인 거는 총하고 뭐가 나온 거냐면 달러가 나왔어요. 어? 얘네들은 말이야 동시 사용이 동시에 두 사람이 사용을 못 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반대니까 지식이라는 거는 동시 사용이 돼, 안 돼? 될까 안 될까?
동시 사용이니까. 재준이가 뭐 영어 공부를 한단 말이야. 영어 공부를 한다 그래서 제가 얼만큼 배웠어요. 관계대명사를 이해를 했단 말이야. 그럼 새벽이가 이해를 못하나? 아니, 같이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동음이가 알고 있는 관계대명사를 새벽이한테 나눠줬어요. 설명을 해줬어. 어? 아는 거를 설명해주면 동음에 있던 머리에 있던 지식이 다 없어지나? 그건 아니란 말이야. 오케이? 아, 그딴 얘기야. 자, 여기까지 됐나요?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지웁니다. 자, 연결사인데요. 이제 뒤에 내용 먼저 보고 갈게. 자, both of us, 우리 둘 다 말이죠. Can use the same knowledge. 아, 같은 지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잠깐 보세요. 여기 같은 지식을 사용한다는 얘기가 나왔지. 자, 여긴 지식을 동시 사용한다 요 얘기잖아. 그죠? 근데 그 앞에는 물리적인 것들, 물리적인 것은 얘는 동시 사용해 안 해? 사용 못해 이거잖아. 맞아요? 그러면 두 개의 내용이 같은 거야? 반대야? 반대잖아. 지식은 동시 사용이 가능하고요. 물리적인 것은 동시 사용이 안 된대요. 그럼 반대로 찾아, 반대로. 답은?
By contrast.
그렇죠. By contrast, 대조적으로죠. 자, 우리 모두는 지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As for or against each other. 자, for는 찬성이고요. Against는 반대야. 자, 찬성, 반대 이런 얘기야. 지식을 말이야, 서로 상대방에 대해서 찬성을 하거나 반대할 목적으로, 그지? 반대하기 위해서 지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뒤에 or가 나오니까 앞에는 either야, neither야? Either죠. And 그리고요. In that very process. 바로 그런 과정에서 we may even, 우리는 심지어 produce, 생산해낼 수가 있습니다. 더 많은 지식을. 됐나요? 그러니까 지식을 이렇게 서로 공유하면서 함께 사용하면서 지식이 어떻게 된다고? 늘어난다는 얘기네. 오, 예. 야, 그러면 아까 위에 이거 비슷한 얘기가 뭐 있었지? 지식이 더 커진대. 아까 뭐라 했어? 어, 그렇죠. 위에 나와 있던 expandable. 오케이, 요 성격이 있는 거죠.
됐나요? 다음. 자, bullet or budget이네요. 자, bullet이 뭐야?
총알.
그럼 아까 위에 뭔 얘기했었지? 그렇지. gun 얘기죠, gun. budget은 뭐야?
네.
예산이니까 위에 뭔 얘기했었지? 달러, 달러. 그렇죠? 요거냐? 요거랑 같게 다르게.
같게.
Knowledge잖아, knowledge. 지금 얘기하고 싶은 knowledge야, 지식이야. 그럼 얘랑은 다르잖아. 그죠? 답은 unlike, 그치? Unlike 이거랑 다르게 지식 그 자체는 get 소모되지가 않습니다. Get used up. 여기서 up은 완전히 이런 말이에요. 완전히 사용이 되지는 거는 아닙니다. 그지? 그런 지식은 소모 한 번 썼다고 소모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동시에 사용이 가능해. 그렇죠? 계속 늘어나는 성격도 가지고 있다. 자, 위로 올라가 볼게요. 됐고 뭐라고 돼 있었냐면 오케이. 핵심은 얘네. 그죠? 지식은 한계가 있다 없다? 오케이. 지식은 한계가 없습니다. 왜 이래? 자, 지식은 무한하대요. 아까 무한하다, 무한한, 무한한, 그렇죠. Infinite죠. Infinite, infinite. 무한한. 일단 여기까지 하나.